아, 그래요?
아, 그것도 올려야 돼? 아, 세상에.
응.
음,
아무 이때. 어, 응? 응?
음.
어제 뜯었는데. 어제 뜯었.
야, 이 작품이 좀 시원찮네. 우리 아까 만든 것보다는.
아, 근데 또 이거는 어떻게 한 거야?
연우가?
뜯어줄까요?
아, 뜯는 거 아닌데.
아, 이렇게 열, 여는 거죠? 이거 진짜 예쁘게 만들었다.
음, 먹기가 너무 아깝다.
음.
아유.
음.
음, 이것도 너무 고상하지. 아, 예쁘다.
음, 예쁘다.
엄마 망쳤잖아요.
뭐가요?
엄마 이게 이렇게 망쳤잖아.
아, 이게 후루후루.
아니야, 그 나무처럼 됐네.
어, 그러네.
와, 멋있다.
어, 진짜 멋있다.
아, 멋있게 만들었네.
이게 올려봐. 야, 예쁘다.
음, 아까 그거보다, 오, 아까 그거보다 훨씬
와! 데,
아우, 이런.
멋있다.
데코레이션 백 점!
음, 멋있다.
와, 우리 연우 참 미, 미적 감각이 있네.
야, 우리 언니 잘 만드는데.
음,
이 자동차 디자인 이 사람은 어떻게 됐나 한번 보자.
아직 가고 있어.
어머, 잘한다. 우리 지원이 눈, 눈 모양으로 하네.
와, 눈 모양을 만드는 모양인데.
근데 초코파이 더 낫겠는데?
음,
이런 거 말고는.
음.
초코파이 더 어렵지 않게.
초코 색깔로 하는 게 더 이쁘겠다.
난 작은 눈송이랑 큰 송이 만들 거야.
음, 그래. 어, 역시 아이디어가 좋은데요.
어,
우리 연우는 뭘 저렇게 많이 갖다 얹으지?
야, 그 너무 많이 얹는 게 보기 싫어.
됐어?
응?
아우, 잘했어요.
이렇게 얼릴까?
여기, 여기도 올리세요.
네.
여기도 올리세요.
아, 냉동실에 잠시 넣어놓을까요?
아유, 연우 작품.
네.
아, 넣,
아, 냉동실에다.
이거 다, 다 얼어야 돼.
응,
음, 그래요. 야, 정말 잘한다.
형아, 근데 초코색을 왜 안 넣어?
그러게. 이것도 넣어야지 예쁜데.
초콜릿 색깔로 하면 훨씬 더 멋있겠는데. 형아는 지금.
그 색깔?
응.
그럼 초콜릿 색깔로 해야 색깔이 확 드러나지? 예쁘다.
음,
음.
나 눈,
아우, 이런! 번졌어.
번져도 괜찮아. 그 나름대로 또 멋있어.
그럼 번지면 나는 안 예쁜데.
아니야. 그것도 괜찮아.
응.
음, 아니야, 멋있어.
응, 응, 어떡해.
우리 연우 이거, 아, 연우 마카롱 주면 안 되겠다.
응. 연우는 매실차.
매실차 줄까요?
안 먹을 거야, 매실차?
네.
<laughs>
자, 다 됐어요.
형, 근데 왜 이거는 갈색은 왜 안 쳐?
갈색을 써보세요.
음, 잘 안 되네.
이 색깔이 더, 으이씨.
한 마카롱.
원래 잘 나오는.
이렇게 해갖고 팔면은 잘 팔리겠는데.
아이고, 다, 엄마, 이게, 구, 어, 형아, 이 구멍이 막혔다. 여기 마인 것 때문에. 어, 그, 여기 마인 것 때문에 이렇게 구멍이, 아,
또, 아, 엄마, 엄마, 이거 먹어.
어머, 어머.
여기 구멍이 막혔어요. 엄마, 여기 구멍 막혔어요.
아, 막혔어요?